안녕하세요. 창녕군 문화관광해설사 여영진입니다. 낙동강 남지 개비리길은 산 좋고 물 맑은 창녕군의 자랑, 아름다운 벼랑길입니다. 개비리길로 가는 길엔 남지 수변공원이 조성되어 있고 그 끝에 억새 전망대가 있습니다. 개비리길의 유래는 두 가지가 전해지고 있습니다. 강가를 뜻하는 개와 경상도 사투리로 벼랑을 뜻하는 비리가 합쳐져 부른다는 뜻이 있습니다. 구전으로 내려오는 이야기는 멀리 떠난 새끼에게 젖을 먹이기 위해 매일 험한 벼랑길을 오고 간 어미개의 따뜻한 모성애가 담긴 전설에 유래하여 개가 오고 간 벼랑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. 걷는 길목마다 이슬을 먹고 산다는 마삭줄을 많이 볼 수 있고, 낭떠러지 벼랑 사이로 가는 길은 아찔아찔하면서도 아름다운 경관을 이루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곳은 개비리길 내에 있는 14만 그루의 대나무가 거대한 숲을 이루고 있는 죽림 쉼터입니다. 수령이 100년 된 팽나무가 서로 약속하듯 손가락을 걸고 있는 형상을 한 연리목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영아지 전망대에 오르면 낙동강의 상류와 하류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정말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